크림도 막 느끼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잼도 아니고 크림도 아닌 게 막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
그 크림 아니에요?
그렇지. <laughs>
돌다리안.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돌다리. 아, 뭐야, 왜 안 해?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돌다리안입니다.
돌다리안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이죠?
스콘.
스콘. 자, 오늘 할 곳은요, 바로 베어 베이커리라는 곳에서 저희가 스콘들을 갖고 왔습니다. 자, 어떤 스콘?
맛있는 스콘
수제 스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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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 스콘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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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게 제가 꾸덕하고 꾸덕한 그 초코를 너무 좋아해요. 근데 다크초코 크림 스콘이라는 게 있어요.
음. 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잘 봐요. 이렇게 생긴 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먹지 못했다는 거. 고릅니다. 두 개씩 고르는 거야.
네. 네.
두 개.
그냥 내가 선택하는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다 겹친데, 저는.
우선은 이거는 내 거. 자, 자기가 하나 고른 것들은 가져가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네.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와, 진짜 몇 살이나 많은 오빠가.
음, 음,
괜찮아요?
이거 자를 때 그 스테이크처럼 이렇게 자르면 안 되고 세로로 해서 잘라야 되거든요.
음. 왜?
음.
디저트 먹을 땐. 그래야 덜 부스러져요.
어, 진짜? 이거 개꿀팁인데?
음. 여자친구랑 많이 드셨다고.
진짜 맛있다. 아니, 스콘이 원래 푸석푸석하고 퍽퍽하고 하는데 진짜 전혀, 진짜 녹아
진짜 한 개 같다.
음.
입에서. 크림도 막 느끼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잼도 아니고 크림도 아닌 게 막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
그게 크림 아니에요?
그렇지. <laughs>
흑임자 향도 되게 진하고, 뭐야 그 압구정 공주떡집의 그런 흑임자 느낌.
그거 진짜 맛있는데. 콩고물 쑥 크림 스콘 먹어볼게요.
<laughs>
마카롱 같아요. 크림이 마카롱에선 필링이라고 하죠. 응, 그런 느낌? 근데 진짜 맛있는데? 요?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진짜 필링 같다.
쑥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그리고 저 아직 안 끝났어요.
쑥 냄새가 코에 쑥쑥. 네.
이 크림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크림 자체도 별로 그렇게까지는 안 달아요.
네.
인절미 맛.
그러면 저도 먹어볼래요? 뜨끔뜨끔한 게 좋아서. 어, 시큼해.
<gasps> 어머.
우와.
아, <laughs> 너무 신다. 그리즈? 글리즈. 그거가 맛있어. 생각보다 레몬 향이 더 많이 날 것 같았는데 진짜 얼그레이 향이 완전 압도한다.
음.
음, 근데 맛있다. 스콘이 안 뻑뻑해 좋네?
이게 블루베리 크림 스콘.
턱 조심하시고. 턱, 턱 나간다.
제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제가 블루베리 별로 안 좋아해서.
또? 체갑 나왔다. 체갑 또 나왔다.
맛있네.
뭐야, 갑자기.
맛이 없다고요?
먹다 보니까 맛있는데요? 스콘에 블루베리에 그냥 생크림 맛 나요. 제가 블루베리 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블루베리 잼이랑 스콘의 빵들이랑 엄청 잘 어울려요, 진짜.
앙버터 스콘 먹어보겠습니다.
앙. 와, 씨, 버터 개 많네. 들어간다.
스타일 아니다.
느글느글거려.
아, 진짜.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버터가 이렇게 뚝 튀어나왔어.
맛은 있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버터를 느끼해요. 아메리카노 없으면 못 먹어요.
그러네.
버터가 두 겹이에요.
맛은 맛대로 있는데 조금 무리다? 근데 저한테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버터 조금에다가 팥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먹는 게 저는 맛있는데 조금 헤비하다.
세 가지 중에서 제일 무거운 리뷰였다. 나 먹어야지. 개 맛있어 보인다. 인간적으로.
우와.
뭔가 써. 나만 쓴가?
쓰다고요?
그치?
어, 네, 써요.
그지?
제 입맛에는 하나도 안 써요.
어, 근데 왜지?
어, 근데 나 왜 쓰냐? 여러분도 먹어봐요. 갑자기 분주해지는 제작진들. 아, 일부러 느끼함을 없애려고 그런 거 뭐 넣었나? 자, 우리 각자 두 개씩 먹어봤잖아요? 자, 우리 하나씩 이제 고릅시다. 저는 처음에 레몬 얼그레이 스콘을 더 추천합니다.
저도 처음에 먹었던 그 콩고물 쑥 크림 스콘을 더 추천합니다.
근데 저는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블루베리 크림 스콘이랑 흑임자인데 저는 블루베리 크림을 원래 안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맛있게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흑임자는 또 워낙 좋아하니까 다 먹었어요. 그래서 저라면 흑임자를 먹을 건데 그냥 블루베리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블루베리.
결론은 저는 흑임자 스콘. 해장으로 쌀국수 탁 때리고 디저트로 스콘 탁 때리면 이제.
음.
제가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스콘이랑 좀 달라서 새로웠는데 또 하나씩은 아니더라도 맛을 보니까 맛도 되게 신선했다? 네, 이렇게 베어 베이커리의 수제 스콘을 이렇게 여러 종류 먹어봤고요. 그럼 저희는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다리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네.
돌다리안 돌다리안.
돌다리 돌다리.